안녕하세요. 저는 뿌리공원의 호수를 보고 있습니다. 아, 여름 한 두 시간 걸려서 자전거 타고 왔습니다. 날은 폭염인데 또 그래도 여기 나오니 참 시원하고 좋습니다. 그늘에서 또 이런 호수를 보면서 바라보는 마음이 차분해지네요. 아무리 더워도 아무리 힘들어도 자연을 바라본다는 것은 축복입니다. 여러분의 주변에서 자연을 바라볼 수 있는 곳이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 축복받은 것입니다. 또 그렇지 못하다 하더라도 여러분 집에서 잠시 나와서 음, 하늘을 본다든지 뭐 그렇게 하는 것도 그것도 축복입니다. 축복은 뭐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. 여러분 마음이 그러한 삶을 바라볼 때 그 축복이 절로 오는 것이고 행복해지는 것이고 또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이고 기분 좋은 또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. 누가 나에게 행복하십시오 뭐 백마디의 말보다도 내가 그 행복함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하리라 봅니다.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단 일 초라도 그 행복을 찾으면 그 삶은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버텨낼 힘이 되고 또 이겨낼 힘이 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됩니다. 여러분, 그 행복을 찾으십시오. 찾기만 하면 여러분에게 오늘도 좋은 일이 있을 거고 또 오늘 좋은 일이 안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행복을 찾는 것만이라도 좋은 일이 생긴 것이고 그런 것들이 차곡차곡 모여질 때 가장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이 될 것입니다. 오늘도 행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